알죠?
서울역 데려다 주세요. 그럼 어디로 데려다 줄 것 같아?
알죠?
그러면은
서울역.
서울역.
저기 손님 죄송한데 서울역이 어디예요? 아, 서울역 보임. 진짜예요. 진짜.
아니 그게 아니면 있을 리가 없는데?
아, 진짜 안 보여.
리얼로?
아, 진짜 안 보여.
진짜요?
어, 없어. 나 왔잖아, 여기까지.
있잖아요.
아, 저거 컨스트럭션이잖아. 시티 아니잖아.
아, 씨발.
정확한 랜드마크 이름을 말하라고. 정확한 callout 말하라고. 너 서울 와가지고 아저씨 서울역이요 이러면은 아저씨가 어디로 데려줄, 서울역 데려다 주세요.
알죠? 알죠?
그럼 어디로 데려다 줄 것 같아?
알죠?
그러면은
서울역.
서울역.
저기 손님 죄송한데 서울역이 어디예요? 아, 서울역이요. 진짜 답답하네, 아저씨가. 면허 없죠? 아, 서울역이요? 아, 그럼 서울역이라고 말씀하셔야죠. 똑같은 거야.